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에 미친 남자 주문남입니다. 반가워요. 자, 오늘 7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시간은 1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몇 가지 종목 제가 그동안 안내 드린 종목들 컨디션 한번 잠깐 몇 개만 체크를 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이시는 화면 한택이라는 종목이죠. 어제 이제 추천주로 나갔었고, 제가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가격적인 전략을 제시했고요. 그대로 매수가 저점에서 오늘 시가 라인에서 매수가 되었습니다. 뭐 물론 어제의 종가 라인도 괜찮은 부분이었지만 분할로 우리가 중심선까지를 대기를 해놓고 약 34,000원부터 매수를 걸어놨었어요. 그래서 일부 체결이 되는 모습들이 좀 있었고, 오늘의 고점은 약 14.5% 정도 되나요? 15%? 그렇게 해서 14% 정도 상승이 좀 나왔고요. 오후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후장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다만 앞에 있는 이제 매물벽이 상당히 약 10거래일, 15거래일 정도 뭉쳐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소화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분봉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부 물량을 소화 이후에 다시 한번 물량이 들어오는 부분을 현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에 대한 이 40,600원짜리를 분봉상에서 바디로 돌파가 나온다면 오늘의 고가갱신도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고가갱신이 나온다면 42,700원까지 오늘 데이의 관점에서는 추가 상승이 약 19.5 정도, 20% 정도 최고 수익률 달성이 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좀 기다렸다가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눌림에서 잡아낸다든지 혹은 돌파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시장에서의 수급에 대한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분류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겠지만 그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자기 생업이 따로 있겠죠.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시그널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커버를 좀 하고 싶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965-3777 이쪽으로 문의라고 문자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두 번째 종목 <clears throat> 모티브링크죠. 모티브링크 쪽으로 제가 안내를 좀 드렸었고요. 어제 제가 방송 이거를 녹화를 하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어제니까 자, 꼬리가 반드시 형성이 됩니다. 꼬리 만들어낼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었어요. 꼬리가 나왔고 프리마켓장 넥스트레이드에서 갭을 살짝 뛰어나섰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시가 자체가 약 6%대에서 시작이 좀 됐고요. 추가 상승 이후에 음봉으로 전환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그널은 일단 그런 거죠. 제가 업황 설명을 좀 드렸었죠. 전기차 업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트랜스포머 변압기에 대해서도 변환장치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렸었어요. 그렇게 해서 현대모비스 쪽으로 조지아주, 미국의 조지아주로 있어서 증설이라든지 그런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관세 협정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제가 안내를 좀 드려요. 이러한 오늘 갭 상승 이후의 음봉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하나의 시그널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이 돼서 이미 수익 중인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좀 하셔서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보고 최소한 목표가 13,000원을 제시해 드립니다. 물론 더 갈 수 있어요. 저는 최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종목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문의를 주지 않으셨어도 제가 충분히 피드백을 드리니까 제가 남겨드리는 이런 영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계속적으로 가져주셔야 된다를 저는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모습들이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조금 더 내려오는 모습들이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 어제 종가가 약 10,150원, 10,200원에서 형성이 됐는데 10,000원 라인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것을 감안을 좀 해보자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개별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다른 종목들도 뭐 좋은 것들이 많아요. 제가 그저께 말씀드린 컴퍼니 K 제가 타점 다시 얘기를 드렸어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었고 오늘 또 얘기합니다. 요거 봐야 됩니다. 설명 다 드렸으니까 지난 영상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SK 이터닉스 2차전지 관련해서 이미 뭐랄까요, 침체기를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SK 이터닉스 같은 ESS 에너지 산업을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전력 에너지 쪽으로 해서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좀 봐주셔야 된다. 가격적인 조정과 기간적인 조정 이후에 상승 파동을 하락으로 돌려내지 않고 상승 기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여기에서 되돌림으로 해서 상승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를 반드시 하자라고 다시 한번 좀 드릴게요. 그리고 일라이릴리 쪽에서 다이어트약 마운자로가 다음 달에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일전에 제가 비만약 관련한 다이어트 해서 유통을 하는 이 블루엠텍을 안내를 좀 드렸었죠. 제 영상을 찍었을 때가 목요일일 겁니다. 7월 17일 목요일이었나 아마 금요일이었나 그랬을 텐데 양 이틀 구간에서 아니군요. 더 빨리 찍었군요. 여기에서 제가 녹화를 했었죠. <clears throat> 녹화를 했었는데 상승이 좀 15% 정도 나왔었어요. 전체 구간에서. 나오다가 현재 잠깐 눌림을 주고 있는데 여전히 신규 매수자 관점에서는 들어갈 만하다. 적극 가담을 해야 된다라고 안내를 좀 드릴 것이고 파동에 대한 시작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상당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제시드린 종목들 상당히 잘 갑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뭐 안 가는 것도 더러 있긴 하지만 대부분 갑니다. 링크솔루션도 제가 그저께 영상을 녹화를 했었고 흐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내가고 있는 모습들이고, DSC인베 같은 경우도 인베스트먼트 이쪽으로도 <clears throat> 흐름이 아직까지는 죽지 않았습니다. 역삼각 수렴 패턴에서 모아지는 합치점에서 찍고 돌리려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만 주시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집중을 하자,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섹터는 폴더블폰 관련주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삼성전자의 Z 폴더, 그리고 Z 플립이죠. 플립 7, 그러니까 7 시리즈가 접는 게 좌로 접고 우로 접고 위로 접고 <laughs> 뭐 이런 거죠. 그런 폴더블폰, 그리고 애플에서도 이번에 최초로 폴더블폰이 내년부터 양산에 들어가게 돼서 매출을 갱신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리포트와 전망치가 현재 쏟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서 대장주로는 현재 그 파인엠텍이라는 종목이 사실 상승을 좀 했었죠. 이 파인엠텍은 안으로 접는 폴더블폰이다 보니까 내장 힌지가 중요하게 되게, 그동안의 폴더블폰은 접었을 때 가운데 주름이 생기죠. 근데 그 주름을 거의 없다시피 만들 수 있는 기술, 그것을 <clears throat> 내장 힌지다라고 표현을 좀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을 하고 그리고 애플에 납품을 하고 이런 호재로 있어서 주가가 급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아직 늦었다라고 판단하긴 일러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전체 구간에서 봤을 때 이거 월봉에서 박스권에 대해서 이미 바디 돌파가 나와버렸어요. 상당히 큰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에선 추세적으로 봤을 때 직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위로 상방으로 빵빵 튀겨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더 튀긴다는 얘기예요. 상한가 그래봐야 한 방 두 방밖에 안 나왔고, 여기서 보시더라도 캐파로 봤을 때 이제 12,000원까지 해서 꽃배기 둘, 그래서 100% 정도 수익이 좀 나왔는데 이 부분은 절대 포기하지 말자. 왜? 더 상승할 거니까. 이런 관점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것이 이제 좀 문제가 좀 될 수 있어. 다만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한번 쭉 하고 빠져야 됩니다. 차익 물량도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일부 수급에 대해서 물갈이에 대한 모습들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빠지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때가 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이고, 가격적인 관점은 제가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5965-3777, 010-5965-3777 이쪽으로 문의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가격 라인 상세히 설명을 좀 드리고 패턴적으로 완성이 되었을 때 시그널까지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았는데 이 파인엠텍이 숨겨진 재료가 또 있습니다. 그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여 제가 발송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이 파인엠텍 내가 못 샀는데 갔어 라고 뭐랄까요, 소외감 느끼지 마시고 두 번째 오는 차 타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관심을 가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확보될 수 있다. 자신감 가지시고 연락을 주시면 좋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뭐 KH바텍, 뭐 세경하이테크, 뉴파워 프라즈마, UTI, 덕산네오룩스, 이녹스 첨단소재, BH, 인터플렉스, DKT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장은 파인엠텍이고 내장 힌지 쪽이니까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도우인시스 이런 부분도 아직은 음봉이긴 하지만 양봉으로 전환되는 시점이 조만간 오늘이 될 수도 있고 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 집중해서 체크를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라고 참고해서 제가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오늘 일부 영상은 이 파인엠텍이므로 이쪽에서 가격 전략만 잘 짜면 고수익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010-5965-3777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시고 남은 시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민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